자, 컬투쇼가 전화하면 언제든지 마다하지 않고 늘 의리로 달려와주는 고마운 가수. 매번 컬투쇼가 이름을 외칠 때마다 슈퍼맨처럼 이렇게 와줘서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아, 대한민국 고음의 끝판왕! 와우! 가수 hynn!
안녕하세요.
고음의 여왕이에요. 아, 노래도 워낙에 잘하고.
너무 잘하죠.
아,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길들인 역할로 나오는 거예요?
제가 뭐 아니요, 리타로 나와요. 치타 아니고 리타예요. 없어요. 내 마음대로 안 되는 리타. 그러니까 치타가 되잖아요.
리타가 마음에 안 들어. 리타가 됐어요.
아이고.
내년에 2026만.
부담될 것 같아요. 정수리가 막 바짝바짝 서요, 진짜로.
우와. 현이 누나 어떠세요?
와.
뭐 지금 정수리 내리더라고.
아유.
그러니까 원래 저희가 지금 생방송이 아니라 방청객들 문자로만 방송을 할 수 있어서 이 노래를 들으면서 이제 문자를 보내야 되는데 아무도 문자를 안 보냈어요.
네.
보낼 수가 없어요, 이건.
뭐야? 빨리 좀 보내요.
많이 보내주세요.
아니 보내요 지금.
평일 저녁에.
근데
그런데 애들을 재우고 나가라고. 축구할 거면.
사실 애들이
애들이 몇 살?
와, 골대, 와, 개벤저스!
우와.
아, 저 골대저도 엄청 좋아합니다. 아, 반갑습니다.
네.
우리 아들, 우리 딸,
아,
사랑합니다.
둘 다 사랑합니다.
존댓말을 해, 존댓말.
사랑합니다.
존경하네.
아니 갑자기.
있었다.
재미있으면 됐죠. 네.
재미는 있으면서 막 흉한 거야.
근데 저
자, 우리 hynn 씨가 2026년에 계획 중인 신곡이나 공연 일정이 있으면 조금 우리가 쇼단원들 패밀리들한테 좀 풀어주시죠.
준비되면 또 불러주실 거예요?
아, 그럼요. 언제든지죠.
지금 열심히 준비 중이고 있기는 한데 아직 스포를 하면 또 많은 분들이 기대를 하실 것 같아가지고 제가 준비가 딱 됐을 때 다시 한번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일정은 그러니까 이제 워낙에 의리 있게 와주시기 때문에 본인이 나오고 싶을 때는 원하면 언제든지 그때 딱 나오세요.
네.
정말요?
그런 게 있어요.
예, 예.
여기가 마일리지가 있어가지고 나도 이번에 좀 살짝 들이댔는데 언제든 나오라고.
있어요, 있어요. 그럼.
아.
그리고 여기 PD가 또 화끈해.
아, 우리 윤희진 PD가 아주 잘해.
<laughs>
그래서 내가 표도 이렇게 쏜 거예요.
아.
너무 고마워요, 누나.
서로가 윈윈하는 거잖아.
아,
어?
그럼요, 그럼요.
우리는 윈윈하고 여긴 흰흰하고 그렇게 되잖아.
흰흰 흰흰 하고 언제든지 말씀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자, 이제 그냥 모르는 남자한테 눈덩이 맞은 거야.
되는군요. 아,
아하.
신기한 적 있어요.
나 모르는 번호 안 받아요. 그래서 문자로 보내주세요. 이렇게 먼저 보내요.
아, 받았어요.
혹시 몰라서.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혹시 전생 체험하시다가 똥꼬에 불나는 그런 경험을 하셨잖아요. 사실 똥꼬 하면 생각나는 프로그램이 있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절대 전화 끊지 마시고요. 네, 제가 곧 노래 끝나고 똥꼬에 안부 전하러 다시 한번 전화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똥코에 안부를
노래 끝까지 들어주세요.
반딧불
반딧불.
0740님께서는 저를 끝까지 들고 있었을까요? 안녕하세요. 컬투쇼예요.
네, 안녕하세요.
지금 노래 불러준 건 우리 가수 hynn 씨가 노래를 불러주셨어요.
안녕하세요. 가수인 박혜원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전생에 반딧불 체험을 하신 분 맞으신가요?
네, 맞아요.
아, 여자분이셨구나. 근데 아까 받으신 분 남자분이었잖아.
아, 아까는 누구세요?
아, 남편인데요.
아, 대신 받아주셨구나.
아,
네,
문자 hynn 씨.
네, 762 하나님께서 아내가 심심하다고 만두 빚자고 해서 급 만두를 빚고 있어요. 제가 재밌다고 하니까 고기만두랑 김치만두까지 만들자네요. 갑자기 허리도 아프고 하기 싫어요.
네.
급동 핑계로 화장실 와서 컬투쇼 듣고 있네요.
갑자기 화장실에서 만두 만들다가 화장실 가고 문자 보냈어요. 여기다가. 안 아까나도 목을 풀어요?
Down, gotta keep away, but it's so oh, alright. You know you get the nice price I gotta pay, but it's so oh, alright. You 일하라 나다 너커 디스코라. You kick down to the funky disco.
얘기해봐요.
아, 얼마 안 되는데.
에이, 얘기해봐요.
아, 완전 초보예요.
에이, 얘기해봐. 괜찮아.
밀당을 이렇게 하시다니. 와.
아니, 요즘에 그 볼링장이 무슨 클럽처럼 이렇게 조명도 막 화려하고 막
아, 너무 축하해.
맞아요, 맞아요.
그러더라고요.
네.
그렇대요.
근데 볼링을
볼링 재밌게 치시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복 많이 받으세요.
네.